근수저TV.
안녕하세요. 이거는 이제 발목 운동이고요. 발을 이제 위쪽으로 쭉 당겨보는 동작을 해볼 겁니다. 그래서 어, 한 중간 부분 정도의 발, 발, 발등 끝 부분 중간 정도의 밴드를 놔둬주시고, 그 다음에 최대한 저항이 갈 수 있도록 조금 끝으로 이렇게 잡아주세요. 그런 다음에 천천히 발등을 위로 올려봅니다. 저항을 느끼면서 앞 정강근과 종아리근의 자극이 느껴질 거예요. 십 초 정도 유지합니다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천천히 내리고. 그래서 어, 여기 보시면 앞 정강근 쪽에 어, 운동을 좀 많이 해주셔야 보행하실 때도 발목, 발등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어, 낙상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어, 걷는데도 충분히 도움이 될 겁니다. 네. 그래서 요, 요것도 한 세트당 십 회 정도 반복해 주시고 다섯 세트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 안녕.
근수저TV.